당시 때 저희들의 주장은 특별법이었습니다. 왜 특별법이었냐면 일반법으로 해서는 이 학생들을 처벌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법적인 권한이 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성폭력에 준하는 성폭력 특별법에 준하는 특별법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학교도 처벌 권한을 갖고 또한 조사권을 갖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법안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 학교 폭력에 대한 문제를 학교 폭력으로만 바라봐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정치권에서 그리고 또 관련 집행 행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대한민국의 전체 교육과정 부분에서 봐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에서 초등 때부터 혹은 유치원 때부터 이 인성교육들이 교과과정이 편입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공주에서 사건이 있었죠. 온 가족이 학교 폭력을 갖다가 해결하려고 그러다가 결국 안 되니까 그 부모가 가족 데리고 학교 앞에서 승용차 안에서 휘발유 뿌리고 분신 자살한 사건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매번 이렇게끔 아이들이 죽어나갈 때만 이렇게끔 계속 어떤 문제 제기하고 어떻게든 해결점을 찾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결국은 변화 일으키지도 않고 그 뒤에는 계속 하는 건 바로 뭡니까? 피해자만 죽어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가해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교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아이들 치료가 필요하다, 변화를 일으켜야 된다 하면서도 피해자들은 왜 학교에 가서 그렇게 상처 입었는데도 아이들한테 치유 프로그램 하나가 운영이 안 되냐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아이들 뿐인가요? 그 가족들이 그 당하는 그 고통에 대해서는 정말 엄청난 고통입니다. 오직하면 온 가족이 그렇게 자살까지 가는데도, 집단 자살을 가는데도 왜 그걸 바라만 보고 일회성 딱 한 번 뉴스로 끝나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 진짜 저희들 피해자들 억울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 피해자 지원센터 만들어주세요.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모든 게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부모들이 원하는 것은 정말 제대로 된 상담을 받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상담을 전공하고 전문적으로 하셨다는 분들이 결국 정작 학교폭력의 전문가들은 아니거든요. 각 학교에 전문 상담 교사가 마땅히 있어야 하고요. 이런 위기 상담에 대한 전문 교육을 받은 다음에 학교와 가정, 교사와 학부모가 반목하지 않고 협력해서 우리 아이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학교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지금은 전혀 그게 되어지지 않고요.
학생 인권조례니 이런 것들 때문에 선생님들이 손발, 입이 다 묶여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해 학생이 발견했을 때 그들 학생에 대해서 학교나 담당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결국은 부모들이 교사를 고발합니다. 이 학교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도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가해 학생에 대해서는 특별 교육 과정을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장기 과정을 통해서 해야지 이들 학생을 인접 학교로 전학 보낸다든지 아니면 간단한 대안교육 기관에서 한 달이든 2주간 교육 시킨 것으로는 절대 효과가 없습니다. 그들 학생이 더 큰 가해자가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네.
현재도 그렇지만 그전에도 이 폭력 사건은 많이 발생을 했고요. 문제는 끝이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정책은 나오고 중간 정책까지는 있을 수 있는데 현장에서 세부적으로 운영될 수 있고 직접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미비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는 아주 영롱한데 가면 갈수록 꼬리는 희미해지는, 특히 가해자 학부모님들이 오셔서 학교를 난장판을 부려놔도 학교 선생님들은 그를 대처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자문을 해드릴 때 신고를 해라, 경찰서에. 그럼 어떻게 학부모를 신고하냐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는 피해자 부모님들 보다듬어 드려야 되고 가해자 부모들도 학부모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강력하게 할 수 없어서 그분들을 어떻게 설득해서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은 다 지금 넉다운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